어제부터 경기 서해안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꼈습니다. 이 안개가 햇볕을 가리면서 오늘 서쪽 지방의 낮 기온이 많이 오르지는 않겠는데요. 서울의 경우 한낮 기온 19도로 어제보다 3도 정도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동쪽 지방에서는 어제보다 부쩍 더운 느낌이 들 텐데요. 어제 최고 기온이 15.9도였던 울진의 경우에는 오늘 27도까지 오르는 등 이렇게 경상남북도와 강원 동해안 지역에서는 하루 사이 큰 폭으로 기온이 올라가겠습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안개는 지금 많이 옅어진 상태고요. 오늘 낮까지 경기 서해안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옅은 안개나 연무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서해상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강원도 일부 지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오늘 오후까지 강원도 영동에서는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전 25도, 강릉 28도 예상되고요. 남부지방은 광주 24도, 대구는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서해상과 남해상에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만 낀 날씨가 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오늘보다 포근한 날이 되겠습니다. 서울 11도 등으로 오늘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고요. 한낮에는 청주 24도, 전주는 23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목요일인 모레는 아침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에서 비가 시작되어서 오후부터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모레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9도, 강릉 12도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대전 18도, 부산은 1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